안녕하세요. 시니어 센스창고입니다.
오늘은 보건소 무료 혜택, 안 가면 나만 손해보는 6가지 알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.
새해를 맞아 건강관리나 지출 줄이기 계획 세우신 분들 많으시죠? 오늘은 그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아주 유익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. 바로 우리 동네 보건소 활용법입니다. 잘만 이용하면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 아낄 수 있는 보건소 혜택 6가지 지금 바로 정리해드립니다. 이거 꼭 기억하십시오. 아는것이돈입니다. 첫 번째는 500원의 행복, 물리치료 혜택입니다. 신분증과 단돈 500원만 있으면 보건소에서 물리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? 65세 이상 어르신은 무료이고 65세 미만이라도 첫 진료비 1,100원에 치료비 500원, 총 1,600원이면 충분합니다. 목, 허리, 어깨가 뻐근해도 비용 때문에 참으셨던 분들, 이제 참지 마시고 보건소로 가십시오. 두 번째 방문부터는 단돈 500원이면 따뜻한 열치료나 전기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공짜로 즐기는 우리 동네 헬스장입니다. 비싼 헬스장 등록해놓고 안 가시는 분들 많으시죠? 보건소에는 지역 주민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체력 단련실이 있습니다. 시설도 웬만한 헬스장 못지않게 잘 갖춰져 있고요. 특히 인바디 측정을 통해 내 몸의 근육량과 비만도를 무료로 분석해줍니다. 전문가의 운동 상담과 영양 상담도 받아볼 수 있으니 이제 보건소에서 체계적으로 건강관리 시작해 보십시오. 세 번째는 한방진료와 치과 검진도 저렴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. 보건소에서는 침이나 부항 같은 한방진료와 치과 치료도 제공합니다. 65세 이상은 무료, 65세 미만은 약 1,100원 정도면 진료가 가능합니다. 특히 어르신들을 위한 스케일링이나 불소 도포, 그리고 골밀도 검사와 결핵 검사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곳이 많으니 미리미리 방문해서 건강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 번째는 치매 안심센터와 조기 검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나이가 들면서 혹시 나도 치매 아닐까 걱정되실 때가 있죠. 보건소에서 운영하는 치매 안심센터를 꼭 활용하십시오. 만 60세 이상이면 무료로 치매 선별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만약 정밀 검사가 필요하게 되더라도 조건만 맞으면 검사비를 지원해드립니다. 이 외에도 치매 환자를 위한 배회 방지, 인식표 보급, 돌봄 물품 무상 대여, 치료비 지원 등 정말 다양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임산부와 아이들을 위한 집중 케어입니다. 임산부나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이라면 보건소가 최고의 조력자입니다. 임산부 등록을 하면 고위험 임신 질환 치료비를 최대 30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고 출산 후에는 건강관리사 파견 혜택도 있습니다. 또한 6세 미만 아이들을 위한 영유아 건강검진과 초보 부모를 위한 육아교육 프로그램도 잘 마련되어 있으니 출산 전부터 꼼꼼히 챙겨보십시오. 여섯 번째는 전문가와 함께하는 금연 클리닉입니다. 올해는 꼭 담배 끊겠다고 다짐하신 분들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보건소 금연 클리닉에 등록하십시오. 전문가 상담은 물론 니코틴 패치나 껌, 사탕 같은 보조제를 무료로 드립니다. 6개월 동안 금연에 성공하면 축하 기념품까지 받을 수 있으니 이번 기회에 보건소의 도움을 받아 건강한 폐를 되찾아 보시기 바랍니다. 시청자 여러분, 보건소 혜택은 지방자치단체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방문하시기 전에 미리 전화나 홈페이지로 확인해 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나는 인터넷 잘 못하는데 하고 걱정하지 마세요. 자녀분들에게 물어보거나 주변 분들께 도와달라고 하시면 됩니다. 이런 혜택들은 여러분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당연한 권리입니다. 당당하게 신청하시고 모두 누리시기 바랍니다.
시니어 센스는 꼭 필요한 정보를 가장 쉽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